중학교 학생들이 많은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A를 받는 학생들의 비율이 보통 전교에서 한 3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 올라오게 되면 이제 학급에서 반에서 5등 정도 한다라고 하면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학교에서 반에서 5등 한다고 하면 잘한 편일까요?
그쵸. 이제 아무래도 5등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모범적인 학생이다 라고 생각도 들고 학생 스스로도 아, 나 정도면 공부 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고등학교는 다른가 봐요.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 한 학급당 학생이 보통 25명 정도가 됩니다. 근데 거기서 반에서 5등을 하게 된다면 상위 25에서 30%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등급은 3에서 4등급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중학교 학생들이 공부를 잘한다라고 하면 1, 2등급을 목표로 하고 이제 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 막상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반에서 5등을 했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3, 4등급을 맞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졸업한 제자와 얘기해 보니까 자기는 수학을 되게 잘한다라고 생각했는데 모의고사 성적을 받아보니 5등급이 떴다고 되게 좌절해하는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확실히 고등학교와 중학교의 모습은 이런 점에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등급제가 시작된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 가능할까요?
아까 말씀드린 거에 이어서 이제 학급에서 5등하는 학생을 제가 예시로 들어드렸는데 보통 공부를 좀 잘한다라고 하면 보통 3등급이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3등급이 상위 23%까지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한 학급당 20명이라고 했을 때 반에서 5등을 하면 3등급도 맞지 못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학생들이 많이 좌절을 하게 되고 중학교 때와는 참 다르다라는 것을 첫 번째 시험에서 많이 느끼곤 합니다.
네, 중학교는 절대평가다 보니까 A를 받는 학생들도 많은데 고등학교는 확실히 상대평가다 보니까 좌절하는 학생들이 늘어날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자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거는 정말 슬픈 얘기네요. 중학교는 아무래도 절대평가다 보니까 90점 이상이면 모든 학생들이 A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자신의 위치에 대해서 좀 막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고등학교는 좀 다르죠?
제가 알기로 중학교에서는 등수가 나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첫 시험을 보고 나서 성적표를 받아 들었을 때 많은 학생들이 좌절을 합니다. 그 이유가 과목별로 세세하게 점수와 등수가 다 나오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수학 점수를 80점을 맞았다라고 했을 때 보통 학생들이 좌절을 합니다. 성취도를 기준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점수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 등급이 30% 이상 보통 이렇게 책정이 되는데 고등학교에 오면 80점을 맞았다라고 했을 때 많은 학생들이 이제 좌절을 합니다.
그런데 평균과 등수를 봤을 때에는 이 수학 시험의 평균이 30점이라면 이 학생은 80점을 맞아도 1등급을 맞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이것처럼 학생들이 중학교에서는 성취도를 보통 판단의 기준으로 삼고 나는 90점이 넘었으니까 잘했다, 나는 80점이니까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등학교에 왔을 때는 이 등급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점수만 보고 쉽게 좌절하지 않고 학부모님과 함께 좀 등수와 성적에 대해서 냉철하게 분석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원점수 그 자체만 보고 평가하기보다는 좀 다양한 측면에서 평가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중학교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올라왔을 때 점수만 보고 나는 못했다, 나는 잘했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나누곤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등급과 이제 평균을 보고 학생들이 판단을 해서 좀 멘탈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학생들 졸업할 때 이런 얘기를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는 수업 시간에서도 좀 난다고 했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중학교에서는 45분이었던 수업 시간이 고등학교에 오면 다시 50분으로 한 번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 점은 이제 초등학교 40분, 중학교 45분, 고등학교 50분 이렇게 점차 점차 5분씩 늘어나게 되는데, 고등학교에 오면 아무래도 조금 더 규칙적인 생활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수업 시간 50분, 쉬는 시간 10분으로 딱 1시간이 1교시 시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생들이 조금 더 규칙적으로 계획을 잡고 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올 때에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래도 이 5분 차이가 상당히 학생들에게는 심한 압박감으로 다가오는데 빨리 이거를 극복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중학교에서는 제2 외국어를 선택하는 것 이외에는 과목 선택에 그렇게 자유가 없는데 고등학교에는 과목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고 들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 가능한가요?
아무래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할 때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게 그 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입니다. 왜냐하면 중학교와 다르게 고등학교에서는 과목의 자율성이 굉장히 증가하게 됩니다. 2025년부터 들어올 고교학점제로 인해서 학생들의 더 자율성이 증가하게 되는데, 그만큼 이 학생들의 책임감이 더 증대됩니다. 저희 학교를 예로 들면 저희 학교에서는 흔히 옛날에 얘기했던 문과, 이과가 아니라 뭐 생명과학, 지구과학, 화학, 물리학, 그리고 윤리와 사상, 세계지리, 한국지리 등등 다양한 과목들을 학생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처럼 이과, 문과 이렇게 나누어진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이과 과목과 문과 과목을 섞어서 과학탐구와 사회탐구 과목을 섞어서 수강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말은 즉 학생들이 그만큼 자율성이 증대된 만큼 책임감이 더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학부모님들께서 하셔야 될 것은 자녀분이 진학하는 고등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보시고 학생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학생들이 어떤 진로를 설계할지를 파악해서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이 학생이 더 학교 생활을 보람차게 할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진로와 진학을 고려해서 진학하는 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되는데 학생들의 자율성이 더 증대되는 만큼 책임감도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로를 명확하게 설계해서 학생들의 미래를 더 잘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는 대학교 입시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신 성적이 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는 더 이런 내신 관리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아이 성적이 어느 정도 위치이고 이거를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필요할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보통 고등학교는 중학교와 비슷하게 1차 지필평가, 2차 지필평가, 그리고 수행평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1차 지필평가를 생략하는 과목도 있긴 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1차 지필평가를 보고 나서 학생들이 등수를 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절을 합니다. 학부모님께서 성적표를 보시고 학생들의 멘탈을 좀 잘 관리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1차 지필평가가 곧 등급은 아닙니다. 2차 지필평가 그리고 수행평가로 이제 이어지기 때문에 그것이 다 합쳐진 학기 말 성적이 이제 1학기 말미에 나오게 됩니다. 그 등급을 보고 나서 학부모님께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자녀분이 어떤 과목이 강한지 어떤 과목이 약한지를 파악을 해서 잘하는 과목은 더욱더 잘할 수 있게 격려해 주시고, 못하는 과목은 최대한 잘하는 과목까지는 아니어도 좀 평균적으로 잘 맞출 수 있게 설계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대학교는 아무래도 1학년 성적보다 2학년 성적에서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같은 성적을 받았더라도 1학년 성적보다 2학년 성적이 하락했을 경우보다 1학년 성적보다 2학년 성적이 상승했을 경우에 대학교에서 조금 더 평가에 좋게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험을 잘 못 봤다고 하더라도 학생들이 그 다음 시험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게 좀 격려와 지지해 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인생은 한 방이 아닙니다. 처음 시험을 망쳤다고 해서 바로 입학 전형을 바꿔버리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상승 곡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고등학교는 공부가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보통은 이제 대입과 직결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진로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계하지 않고 무작정 공부만 하는 경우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 당장 선택 과목을 정해야 되는데, 만약에 학생들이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진로를 선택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선택 과목에서부터 이제 삐걱거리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저는 학생들과 상담할 때 보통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곤 합니다. 진로를 정하고 정하지 않고에 따라서 공부하는 의지가 많이 달라집니다.
만약 바다 한가운데에서 뗏목을 타고 항해하는 경우 앞에 목적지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어떤 경우에 더 열심히 노를 젓게 되는가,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데, 진로가 명확해지면 학생들이 학습에 대한 동기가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만약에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학생이 잘할 수 있는 꿈과 끼를 펼쳐서 잘할 수 있는 진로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정을 한다면 굳이 공부를 잘하지 않더라도 그 학생이 잘할 수 있는 실기 과목이나 다른 전형으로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에 충분히 진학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선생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학부모님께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자녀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많은 시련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걸요. 학생들이 보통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 갑자기 공부 시간을 확 늘리거나 잠을 줄이는 등의 방법을 택합니다. 유명한 이론 중에 끓는 물 속의 개구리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뜨거운 물에서 갑자기 개구리를 집어넣게 되면 개구리가 튀어오릅니다. 그러나 개구리를 미지근한 물 속에 넣어놓고 온도를 점점 올리면 본인이 어떻게 죽어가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개구리는 가만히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것에 조금만 관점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갑자기 학습 시간을 늘리게 되면 학생들은 적응하지 못하고 바로 튀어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점점 하루에 5분씩이라도 공부 시간을 늘리는 방법으로 조금씩 조금씩 학습 시간을 늘려나가면서 공부를 한다면 이 학생은 고등학교에 진학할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학습 시간이 늘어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이것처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차근차근 공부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께서 많은 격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공부 시간을 점진적으로 늘리려면 체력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아, 맞습니다. 가장 간과하기 쉬운 게 또 체력입니다. 학생들이 정신적인 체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점심시간마다 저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산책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입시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잠깐의 체력으로 승부를 보는 것이 아니라 3년 동안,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동안 공부를 계속 이어나가야 합니다. 학생들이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이 될수록 많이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엎어지게 됩니다. 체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하루하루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밖에 나가서 햇볕도 쐬고 산책도 하고 그렇게 체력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이 성공적인 고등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응원과 격려해 주시면서 진로를 잘 찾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